안녕하세요. 토익스피킹 파트 2 어려워하는 분들 많으시죠? 파트 2 같은 경우에 그림을 설명을 너무 잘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토익 스피킹의 목적은 뭐예요? 여러분, 말하기를 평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림을 얼마나 상세하고 자세하게 그리고 고급 문장을 써가지고 고급 문장 형식을 써서 그런 것들을 평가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얼마나 여러분들이 계속 말을 할 수 있는가, 그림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가, 이걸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어 말하기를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이런 게 있다고 쳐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들은? 옆에 무슨 동상 같은 거 이상한 거 하나 있고요. 오른쪽에 성 같은 거 하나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저기 가운데 뭐 건축물 해가지고 뭐 짓는 거 있잖아요. 네, 차 지나간 거 무시하시고요. <laughs> 그 다음에 저기 지나가는 거, 저거 짓는 거 저거 뭔지 저 모르거든요. 한국말로 까먹었어요. 크레인이야 뭐야. 아무튼 모르는 거는 어떻게 해요? 안 하면 되죠? 근데 지금 분위기가 어때요? 굉장히 날씨가 좋고, 그죠? 그리고 되게 이쁘잖아요, 뭔가. 그리고 되게 조용한 것 같고, 그죠? 지금 동영상이니까 <laughs> 조용한 것 같은데 사람도 별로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걸 얘기하면 돼요. 사이렌이 울려가지고 끊었어요. 자, 그럼 즉흥으로 한번 바로 해볼게요. On the left side of the picture, there's a sculpture. I don't know the name of the sculpture, and it's a very beautiful day. And on the right side of the picture, there is a castle. I think it might be a museum or a school. I'm not really sure. And in the middle of the picture, there are many trees, and there are not many people here. It's not so crowded, and it's a very beautiful day. It's very sunny. The weather seems really nice, and it's a very, very beautiful photo. So yeah, I think it's a really good day and a really nice photo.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무조건 template을 해야 된다. 어려운 문장을 해야 된다. 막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파트 2에서는요, 어려운 문장을 정말 한 개도 안 하고 문법을 안 틀리잖아요. 그러면 점수가 굉장히 오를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솔직히 토익스피킹 같은 경우에는 엄청 어렵거나 엄청 고급 어휘를 쓰지 않더라도 160 이상이 무조건 가능합니다. AL이죠. 무조건 가능하고요. 190 이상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뭐가 어려워요? 계속 단순하게 쉽게 문법이 안 틀리고 문장을 빨리 말하는 게 어렵죠. 속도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속도가 보통 되게 떨어지니까 문법을 생각하면서 문장을 생각하면 속도가 떨어지고 버벅거리니까 점수가 안 나오죠. 배점이 그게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문장 구조를 복잡하게 하거나 고급 어휘를 쓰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정확성 이런 거 별로 안 중요해요. 그죠? 아까 제가 한 거 봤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그랬잖아요. 그죠? 모르는데 어떻게 해요? 저 진짜 몰라요. 이거 오늘 처음 와봐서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토익 스피킹에 대해서 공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문장 구조를 어렵게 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기본적인 문장인데 문법이 다 맞고 발음이 나쁘지 않고, 나쁘지 않다는 건 뭐예요? 발음이 좋을 필요가 없어요. 발음이 어떻게 적당하고 전달이 되면 돼요. 누가 들어도 이해를 하면 돼요. 인도 발음 같은 느낌이어도 이해가 되면 돼요.
원어민 들었을 때. 어휘 같은 거 어려운 거 안 써도 돼요. 저 어려운 거 안 쓰고 200점 맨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템플릿 적당히 보시고, 그리고 제 강의 있죠? 멤버십 가입하시면 단돈 24,000원에 오픽이랑 토스랑 둘 다 볼 수 있습니다. 강의를. 그래서 다 해놨으니까 충분히 여러분 그걸로 가능하세요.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솔직히 힘은 들어요. 노력은 해야 돼. 그리고 스트레스는 받아요. 근데 어렵진 않아요. 알겠죠? 이게 진짜 어려운 게 있고 할만한 게 있단 말이에요. 토익 스피킹은 할만해요. 대신에 조금 힘들 수가 있다. 힘든 거랑 어려운 거랑 약간 좀 다르죠. 할 수 있지만 힘들 수 있으니까요. 그죠? 대신에 어려운 건 뭐예요? 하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 수가 있다. 근데 토익 스피킹은 그렇지 않아요. 160은 특히 더 그래요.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다시고요. 저렇게 파트 2하고 만점이 어떻게 나오냐 이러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나옵니다. 나와요. 무조건 나와요. 알겠죠? 그러니까 저를 믿으시는 분들은 믿으면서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다음에 또 봐요. See ya!